여기는 척추는 이렇게 정면이에요. 그쵸? 여긴 면이요. 여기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오면 떠버리잖아요. 여긴 면이 그렇게가 안 되어 있으니까 어떻게 해요? 이게 정면이에요. 그러니까 여긴 더, 더 이게 정면이라고요. 여긴 더 이게, 이게 정면이에요. 이렇게가 아니고 지금 자꾸 선생님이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이렇게 면- 정면으로 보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리가 절로 가 있는 건데 아니라고. 면이 아, 여기까지 정면이죠. 이렇게.
예.
이렇게 해야 정면 평면이거든. 여기는 기울었다고요. 이게 평면이라고요. 그러니까 이건 이게 앞의 방향이어야 된다고요.
어?
예.
근데 자꾸 여기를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여기처럼 보시는 거예요. 여기를.
그래서 이걸 주고 그래서
그 이렇게 되죠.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기댔어.
근데 왜 자꾸 이렇게 보시냐고. 내가 설명했잖아. 여기는 면이 굽었다고.
기댔어.
이해됐어요?
예.
어, 다시 와보세요.
기댔어. 이거 기대는 게 기대니까 속 기대잖아.
자, 다리. 음.
이게 이게 이렇게 하면 파묻히게 되는 거야.
아니요. 이렇게 놓으시고, 여기 잡으시고요. 자, 이 상태에서요. 팔, 팔 피세요. 네. 팔 피시고요. 이렇게 놓으시고요.
이게
자, 보세요. 선생, 선생님이 이렇게 넘어오는 순간 이거 틀렸다고요. 기댄 게 아니고요. 이 상태 그대로를 거기서 그냥 기대세요. 다리만. 다리만 버팅겨 보세요. 다리, 다리 아니요. 그렇게 마시고요. 그렇게 말고요. 다리, 기마 자세, 기마 자세. 네. 이 상태에서 요 다리는 힘이 빠질 거고 이 다리 축이 될 거예요.
엄지손가락 찍지 않을까?
그리고 몸 따라오세요. 몸 오세요. 그대로 기대세요.
이래. 네.
지금이에요. 지금이에요. 이 상태예요. 이 상태에 다리도 맞춰보세요. 이 상태에 다리를 맞춰보라고.
그게 맞아. 어. 근데 이, 여기 쓸리는 게 선생님들에서
예, 네, 거기서 넘어오지 마시라고. 이게 기댄 거라고. 근데 자꾸 이건 기댄 게 아니에요. 빠졌어요. 요거예요. 다시 또 내려와 볼게요. 기대 보세요. 몸 오지 마세요. 예, 지금이에요.
선생님은 이 라인 이상이어서 얘가 짧으니까.
이게 기댄 거라고. 이게 이게 됐어요? 다시 이, 밀렸잖아요. 저 다리가 떠 뻗팅기지 못하니까 그, 자,
아, 그럼 되겠네. 아, 베개 안에 목 넣어서.
기대시라고요. 이렇게.
그래서 이게.
자, 잡아줘.
네.